그라인딩 기어 게임즈가 개발한 패스 오브 엑자일 투가 early access 버전을 출시하여 바로 접속해 봤습니다. 과연 디아블로를 넘어 hack and slash 왕좌를 차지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처음 클래스를 선택하게 되는데요. 아직 early access 버전이라 그런지 한글 자막이 준비되어 있지 않네요. 직업은 sorceress, warrior, ranger, witch, mercenary, monk. 저는 전투봉의 타격감을 느끼기 위해 monk를 선택하였습니다. 그나저나 성별 선택이 따로 안되나 보네요. 아이디는 글로벌 서버인 만큼 영어로 만들어야겠죠. 아! 부와 dog pig! 전세계가 개나 소나 개돼지구만. 이 개나 소나 개돼지를 영어로 하면 dog, cow, dog pig. <laughs> 네? 어디 가서 한국인이라고 하지 말라고요? <laughs> 이런 휘발. customizing도 없어? 아니, cutscene도 없이 바로 시작이야? 이번에 새롭게 더블유에이에스디 이동 방식이 추가되었죠. 시선이 왜 이래? 아, 이거 마우스 따라서 캐릭터 방향이 돌아가는구나. 자막 설정을 따로 해야 되나? 어, 뒤에 좀비 떨어진다. 좀비를 죽이는 거야? 사람을 죽이는 거야? 무기 생겼다. 더블유에이에스디 이동 방식이 좀 신선한데요? 이게 앞을 바라보며 뒷걸음질을 쳐서 훨씬 더 컨트롤하기가 수월하네요. 구르기가 무제한이야? 근데 이 구르기 속도는 조금 느린 감이 있네요. 이게 스킬잼이구나. 미식별 아이템? 아, 이렇게 감정 주문서를 사용하라고? 오, 번개 공격. 몇 대 맞았다고 딸피냐? 와, 저 원거리 뭐야 저거. 지금 이거 tutorial 아니야? 거점도 아니고 checkpoint가 있네? 어, 보스인가 보다. 보스가 스킬 시전할 때 효과음으로 미리 알려주네. 이거 한 대 치고 빠지고 하는 게 완전 soul-like 액션 느낌인데요? 와, 쫄 소환했다. 어이, 미친! 일단 쫄부터. 피하는 게 막 어렵진 않은데 지금 게임 시작한 지 오 분 됐거든요? <laughs> 이게 맞는 거야? 거의 다 왔다. 아, 위반! 아니, 이게 tutorial 맞냐고! 아, 이래서 보스 앞에 checkpoint가 있었구나. 완전 soul-like 방식이네. 이 tutorial부터 빡 집중하게 만드네요. <laughs> 아이씨. 저 보스 피통 밑에 있는 게이지가 기절 게이지겠죠? 와, 기절 풀리는 속도 실화냐?
아, 한 방만! 와, 튜토리얼 겁나 빡세. 이게 그 유명한 스킬 노드구나. 미가공 skill gem? 아, 이걸로 원하는 skill gem을 선택할 수 있나 보네요.
Glacial Cascade is a cold area
스킬은 이렇게 미리 보기가 가능하고요. 여기가 마을이네. 유저들이 막 돌아다니고 있죠. 이거 원거리 공격인데? 아, 지도 진짜 심플하네. 동굴은 진짜 디테일한데요? 딱 한 사람만 통과할 수 있죠. 아, 이거 시야는 좀 가리네. 와, 씨. 몹들 왜 이렇게 살벌해? 폭이 좁아가지고 스킬 쓰기는 편하네. 오, 두 번째 보스. 그래도 이게 원거리 스킬이라 한결 수월하네. 아니, 오히려 튜토리얼 보스보다 쉬운데요? 오, 꼬리 공격. 그리고 이게 디아블로랑 다르게 스킬이 마나 소모가 좀 적네요. 그만큼 스킬을 더 자주 쓸 수 있죠. 여차하면 또 마나 물약으로 채워주면 되니깐요. 와, 뒤집 뻔했다. 저 애벌레랑 독장판 때문에 무빙이 쉽지 않네. 뭔가 많이 줬는데? 지금 보시는 미가공 보조gem은 앞서 skill gem에 추가 효과를 부여하는 보조gem으로 초반에는 최대 두 개까지 장착이 가능하였습니다. 나중에는 저 막혀있는 것까지 다섯 개를 장착할 수 있겠죠. 아, 그런데 이거 전투가 진짜 정교한 게 뭐냐면 지금 이 공격해오는 몹들의 공격을 진짜 아주 미세한 차이로 회피가 가능해요. 이게 마치 몬스터의 손가락 마디마디 다 구현된 느낌이랄까요? 이 몹이 몰렸을 때 뒷걸음질을 치면 생각보다 많이 안 맞는 느낌이 들더군요. 대신 그만큼 더 정교한 컨트롤을 요구한다는 거겠죠. 그런데 진짜 일반 몹들도 피통이 크다. 디아였으면 한두 방에 다 썰었을 일반 몹들인데 여기서는 모든 몬스터가 정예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아, 이거 지도 보면 볼수록 참 진짜 <laughs> 좀 없어 보인다 지도는. 아니 이거 인벤 진짜 조금만 사냥하면 꽉 차버려. 더군다나 퀘템까지 한 공간을 차지해버리니까 이게 더욱 불편해요. 뭐야, 물약도 드랍해? 그럼 이게 상위 물약을 얻는 것도 파밍을 해야 된다는 소리네요. 또 보스야? 길 건너 보스가 있구만. 이젠 뭐 조작도 익숙해졌겠다. 그리고 제가 소울라이크를 즐겨하는 입장이라서 그런지 이 정도는 뭐 별거 아니라 생각이 되네요. 와, 휘발! 몹에 둘러싸이니까 구르기가 안 되는데요? 아, 이거 이동 경로를 최우선적으로 확보해야겠다. 그래도 디아블로포 생각해서 들어오신 분들은 초반 꽤나 많이 고생하시겠는데요. 아, 이거 맵이 왜 이렇게 넓어? 거의 뭐 오픈 필드인데요? 퀘스트 목적지도 표시 안 되어 있고 맵도 넓으니까 길 찾기가 좀 빡세네요. 오, 새로운 스킬 배웠다.
with other skills.
폭풍의 종? 평타 네 방을 쳐야 활성화되는구나. 오호호호. 오, 이 스킬 신선하네요. 오, 꽤 많이 칠 수 있는데?
그런데 이 평타 네 방을 쳐야 활성화되는 게 좀 위험 부담이 있네요. 이런 던전 분위기는 확실히 디아블로보다 더 어두운 분위기가 느껴지네. 와, 저 터지는 거 조심해야겠다. 아, 바닥에 독이 있었네. 와, 이거 몹들 리셋됐어. 어, 진짜 소울라이크인데요? 얘는 좀 쉽네. 아, 어따 종쳐! 오, 노란색이다. 아, 인벤 이것 좀 어떻게 해야 된다 이거. 황금인데? 힘이 부족해서 착용이 안 되네요. 이 맵을 한번 보십시오. 이게 던전 구조입니다. 유일하게 안 간 곳이 목적지였네. <laughs> 맵 구조는 진짜 미쳤다 이거. 기절을 했을 때 종을 꺼내야겠다. 오, 노랑이 두 개. 뭔 아이템만 나왔다 하면 인벤이 꽉 차. 오, 이건 착용 가능하다. 아니, 길이 어디야? 아, 진짜 아무리 봐도 넓어. 아까 그 보스 아니야? 배우자구나. 지 남편 죽였다고 또 빡쳤나 보네. 어떻게 나가? 부셔야 되는구나. <laughs> 진짜 미쳤다. 뭐 그래도 한두 번 try하면 다 잡을 정도네요. 오, 희귀무기. 휘발, 인벤 또 지랄이네. 아, 이거 개발자놈들 이거 그라인딩 기어로 갈아버리고 싶네. 와, 보스 진짜 많다. 벌써 한 다섯 번째 보스 같은데? 뭐 이젠 무조건 한 번은 죽고 시작하는구만. 갈수록 난이도가 어려워지는데요? 이건 hack and slash가 아니야. 체크 포인트 있는 거 보니까 또 보스인가 보네. 보스 진짜 많다. 이 어디가? 와, 문장 갔어. 어, 좁으니까 더 후달리는데요? 아니, 또 어디가? 와, 진짜 여기서 죽었으면 억울할 뻔. 이번에도 거의 다 싸돌아다녔네. 이거 길 찾기 싫어하시는 분들은 욕 좀 나오겠는데요. 그래도 맵은 넓지만 이 맵 디자인이 겹치는 거 없이 다양해서 질리지는 않네요. 또 보스야? 야, 이게 하면 할수록 보스 패턴이 다 거기서 거기 같아. 와, 얘 이피도 있다. 뭐 그래도 막 억까 패턴은 없어서 그나마 다행이네요. 오, 갈 때마다 느낌 있는데요? 이 개인적으로 이 맵 디자인은 이 디아블로보다 훨씬 더 오브젝트들도 많고 다양한 게 빈자리 없이 채운 느낌이 들어서 좋네요. 문제는 넓어도 너무 넓다는 거. 오, 이 불타는 마을 배경 디자인은 진짜 마음에 든다. 또 보스야? 이젠 몇 번째 보스인지 기억도 안 나네. 아, 저 사람 머리 쌓여있는 거구나. 연출이 상당히 고급스럽죠. 와, 한방! <laughs> 아니, 보호막도 풀이었는데? 그냥 즉사기네. 이제 한 대도 맞으면 안 되는 거야? 아, 다 잡았다. 아! 아, 휘발!
쟤도 죽었는데? 내 아이템 어딨어? 야, 이 씨발, 내 아이템! <laughs> 개 같은 버그. 머리도 식힐 겸 아이템 샵이나 구경할까요? 이건 뭐야? 아, 이 발자국 이펙트. 이거는 포탈 이펙트. 의상이 다양하게 있네요. 투명인간이야? 와, 검이 뭐야? 오, 이 망토가 마음에 드는데요? 딱 마법사한테 어울리겠다. 이 바닥에 무슨 거미줄이 생성이 되는데? 오, 효과 괜찮네. 와, 착용샷 미쳤다. 이 정도는 돼야 지갑을 열 마음이 들죠. 아, 진짜 이게 불편한 게 죽으면 몹이 다시 리셋되니까 죽고 나서 달릴 수가 없어. 결국 잡았던 몹을 다시 잡아서 갈 수밖에 없다는 건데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생각이 되네요. 와, 이거 몇 층까지 있는 거야? 백작이 어딨어? 얘도 뭐 별거 없네. 이 패턴이 생각보다 단순해 애들이. 내가 소울라이크 게임이 몇 년 차인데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죠. 와, 뒤집 뻔했다. 벌써 반피 다 잡아간다. 또 이 패가 있었어? 어디 갔어? 와, 돌진하네. 어, 이렇게 많아? 뭐 어떻게 산 거야 이거? 거의 다 왔다. 아, 또 이거다. 이 피하는 게 목적인가? 와, 너무 많아. 아, 거의 다 왔는데. 쪼를 잡아야 되는 건가? 아, 잡다 보면 이렇게 둘러싸여. 아니, 저 몹이 자꾸 안개로 밀어붙여가지고 자꾸 구석으로 몰리는데? 와, 근데 저 보스 움직임이 약간 엘든링의 말리키스 같지 않나요? 이 생김새도 약간 비슷하죠? 제발 이것만 버티자. 안돼! 야, 굴러 굴러! <laughs> 굴러 굴러! 굴렁새야? 아, 물약 없어. 아, 다 왔는데 진짜. 와, 이거 답이 없는데요 진짜? 쪼를 피하지 말고 그냥 정면 승부 해볼까요? 오, 이거 금방 잡힌다. 아, 이거 종이 답이었네. 아, 이게 쫄만 아니면 저 돌진은 버텨지는구나. 다 왔어. 와, 이 패턴 하나 늘었다. 정신없어. 제발 종아 울려라. 안돼! 안돼만! 와, 아니 이거 hack and slash 맞아? 와, 심장 겁나 쫄렸다 진짜. 진짜 쾌감 지리는데요?
아 뭐야, 겁나 고생한 거 치고 보상이 너무 짜네.
Make haste.
아니 이게 계속해서 도전하는 파밍 컨텐츠도 아니고 한번 싸우고 마는 보스인데 너무 짠 거 아니요? 전체적으로 전투의 난이도나 보스가 등장하는 빈도수를 보면 확실히 hack and slash가 아닌 소울라이크에 좀 더 가까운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소울라이크를 좋아하는 제 입장에서는 도전 욕구를 불러오는 동시에 큰 성취감을 줘서 나쁘지 않더군요. 그래픽은 어두운 분위기에 맞게 잘 표현을 했으며 타격감이나 조작감 등 전투 액션에서도 큰 만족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최적화도 몇몇 버그도 있긴 했지만 나름 잘 되었다고 생각이 되네요. 하지만 불편한 편의성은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었는데요. 인베는 진짜 개선이 좀 필요한 것 같고 이 맵도 넓은 것까진 이해하는데 죽었을 때 몹들이 리셋되는 거는 너무 피로도가 높지 않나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이 노드나 아이템 파밍 같은 성장 시스템은 좀 더 진행을 해봐야 판단이 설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이 게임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댓글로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